유튜버 형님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경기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주간은 한 경기 놓쳤죠. 음, 자, 오늘 어, 보시면 한 경기, 예, 서울 에스케이 역배승이, 예, 버저비터 맞는 바람에 아쉽게 한 경기 놓쳤고, 자, 일본 마에는 사실상 거의 확정이죠. 그래서 요 근래 뭐 정배가 조금 많이 뜨긴 하는데, 예, 그래도 한번 역배잡이 한번 더 잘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엔비에이는, 예, 세단만 들어왔으면 그래도 한 박스 먹고 나오는 건데, 예, 박스가 조금 아쉬웠죠. 음. 자, 내일은 다섯 경기만 있습니다. 자, 어, 확정본으로, 예, 전부 다 보내드렸고 해축도 같이 보내드렸죠. 내일은 아침, 예, 생방송은, 예, 없고, 자, 주간 생방송은 오전 열한 시에 합니다. 예, 주말은 자, 오전, 예, 열한 시 그리고 오후 아홉 시죠. 그리고 평일은 음, 자, 오후 두 시 삼십 분 그리고 오후 아홉 시입니다. 음, 경기 있는 날은 웬만하면 매일 킵니다. 자, 클리브랜드도 이제 멤피스인데, 자, 클블 같은 경우는 올 시즌에 팔 승 오 패죠. 음. 자, 지금 동부 사 위를 찍고 있습니다. 음, 찍고 있고, 직전 경기. 자, 우리가 토론토를 갔죠. 토론토. 음. 자, 백십삼 대 백이십육, 어, 패배를 했죠. 어, 패배를 했는데 그날 뭐 미첼, 에, 에, 미첼, 에, 미첼이 들어왔지만 여전히, 음, 조금, 에, 아쉬웠죠. 에, 그리고, 음, 클리블랜드 같은 경우는 이 삼 쿼터 때 조금 추격하다가 이 사 쿼터 때 완전히 이제, 에, 무너졌습니다. 에, 그나마 이제 여기서 보시면 뭐 미첼, 음, 자, 모블리가, 예, 복귀하면서, 예, 전력이 크게 안정되어 있는 상태죠. 다만 자, 갈랜드가, 음, 자, 오늘도 결장을 합니다. 예, 갈랜드가 결장하는 게 조금 아쉽죠. 자, 그리고 이제 멤피스 같은 경우는 자, 직전 경기, 음, 자, 구십오 대 백삼십일, 예, 삼십육 점 차, 어, 대패를 당했습니다. 예, 최근 여덟 경기에서 자, 칠 패를 당하고 있죠. 자, 그날 보시면 이 자모런트가 오른쪽 발목 부상으로 휴식차 결장했고, 예. 자, 그리고 뭐 자렌 잭슨 주니어가 뭐 십팔 득점을 넣, 어, 넣어주긴 했지만, 음, 여전히, 예, 뭐 팀 패배를 막지는 못했죠. 다만 오늘 이제 자모란트가, 어, 출전할 가능성이, 음, 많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출전이 예상되지만 최근에 야투율, 예, 성공률이 많이 빠졌죠. 그리고 이 태업성 플레이, 자, 태업성 플레이가 여전하죠. 자, 그리고 클리블랜드 원정인 만큼 지금, 예, 뭐, 예, 멤피스의 전력으로는 여전히, 예, 일반 승을, 예, 견디기에는, 가져가기에는 조금 아쉽다고 봐야죠. 오늘 핸디도 십 점 오 점을 받았습니다. 자, 이 경기는 뭐 사실상 핸디 싸움이죠. 다만 지금 멤피스 뭐 지금 수비도 안 되고 공격도 안 되죠. 뭐 클리브랜드 갈랜드가 조금 빠지긴 했지만 십 점 오 점이면 충분하게 마엔까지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예, 마엔까지 노려볼 만하고, 자, 언오바는 자, 오바 봐야죠. 오바. 음.
자, 오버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샬럿 대, 음, 자, 오클라호마죠. 음. 이제 샬럿, 자, 오클라호마입니다. 오클라호마. 자, 이 경기는, 어, 보시면, 자, 십오 점 오를 받았어요. 자, 십오 점 오. 음, 자, 오늘 핸디를 많이 받았죠. 뭐, 일반승은 당연히 오클라호마 승은 봐야죠. 예. 자, 샬럿 같은 경우는, 음, 자, 지금 홈에서 올 시즌에 홈 경기에서 자, 여섯 경기 중에서 예, 삼 승 삼 패죠. 그냥 잘 버티고 있습니다. 현재, 어, 사 승 칠 패. 사 승 칠 패고, 자, 뭐 수비는 여전히 뭐 리그 최하위권이죠. 뭐 경기당 평균 실점이 백구십, 어, 백십구 점에 이를 정도로 수비가 많이, 예, 헐겁죠. 음, 헐겁죠. 자, 그리고, 음, 밀워키전에서도 보시면 뭐 패배가 그대로 뭐 나타났죠. 자, 연장전에서 뭐 단 오 점에 그쳤고, 예, 상대방한테 백사십칠 점을 허용을 했죠. 야투 허용률이 자, 육십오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예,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연장 가서 오늘 백사십칠 대 백삼십, 어, 패배, 백삼십사 패배를 당했죠. 자, 원정에서 자, 연장까지, 어, 치렀기 때문에 주전들의, 예, 체력 소모가, 어, 상당히 심합니다. 예, 상당히 심하고, 자, 오늘, 어, 주전들의 피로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예, 벤치 자원들이, 음, 대거 투입될 가능성이 많죠. 자, 그리고, 음, 이 경기에서, 음, 뭐 갑자기 뭐 볼이 또, 예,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음, 라멜라 볼이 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뭐 볼은, 예, 명단에는 들어 있어요. 그리고 오클라호마 같은 경우는 자, 올 시즌에 뭐 십이 승 일 패죠. 예, 뭐 최고의 페이스죠. 뭐 수비 효율도 일 위. 자, 그리고, 음, 뭐 직전 경기 에, 레이커스 상대로도, 예, 대승을 거뒀죠. 백이십일 대 구십이. 자, 그리고, 음, 그날 뭐 도트가, 예, 결장하긴 했지만, 음, 어, 자, 돈치치를, 예, 상당히, 음, 잘 막았죠. 그리고 일단 여기서 보시면, 어, 자, 오늘 일단 뭐 도트가 일단은 또, 음, 지티디가 걸려 있죠. 나머지 일단 주전 선수들은, 예, 다 나올 것 같아요. 샬럿이 back-to-back 일정이기 때문에, 예, 체력적인, 예, 어려움이 겪을 수밖에 없죠. 자, 오클라호마는 뭐 수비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도 이것도 뭐 마엔에, 예, 볼 게 없죠. 마엔에 자, 오버까지 봐야죠. 자, 그리고 이제 토론토 대 인디애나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자, 토론토, 자, 인디애나죠. 자, 인디애나. 자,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보시면, 자, 육 점 오 점을 받았습니다. 육 점 오. 뭐, 당연히 토론토 승은 봐야죠. 이것도. 음, 토론토 승을 봐야 될 것 같고, 뭐, 올 시즌에 뭐, 밀워키는 뭐 더 이상 볼 게 없죠. 뭐, 지난 시즌 뭐, 준우승 팀이라고 보기에는 여전히 어렵습니다. 최근 사 연속 원정에서, 어, 지금 사 연속, 자, 원정에서, 어, 평균 이십육 점 팔 점, 음, 패배를 당했죠. 음, 패배를 당하고 있고, 최근에는 뭐 피닉스 한세도 이 백삼십삼 대 어, 백삼십삼 대 구십팔. 예, 완패를 당했죠. 뭐 공격도 안 돼. 자, 그리고 뭐 수비도 안 돼. 자, 지금 총체적 난국이죠. 올 시즌 일 승 십일 패입니다. 어, 지금 육 연패에 빠졌죠. 육 연패. 자, 육 연패에 빠졌고, 막 오늘도 막 많은 선수들이, 예, 부상으로, 예, 다 빠지죠. 예, 부상으로 다 빠지고, 뭐 토론토 뭐 높이를 감당하기에는 얘네들이 어렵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토론토 같은 경우는 클볼 원정에서도 백이십육 대 음, 백십삼, 예, 승리를 가져갔죠. 최근 자, 일곱 경기 중에서 자, 육 승을 챙겼습니다. 육 승. 음, 육 승을 챙길 정도로, 예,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당연히 토론토가 상승세를 조금 더 이어가지 않을까. 그래서 마엔의, 음, 언오바는 그냥 인디애나 때문에 언더 봐야죠. 음, 인디애나 득점력이 많이 안 나오죠. 자, 그리고 자, 이제 밀워키 대, 어, 레이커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자, 밀워키 대, 예, 엘에이, 어, 자, 엘에이 레이커스죠. 엘에이 레이커스. 자, 여기는 일단 자, 돈치치, 아, 어, 쿰보, 어, 출전 유무. 자, 밀워키는 쿰보. 자, 레이커스는 돈치치 출전 유무죠. 음. 자, 라인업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라인업을 화시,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자, 여기다가 리브스까지죠. 리브스. 음, 리브스까지. 어, 그래서 일단 보시면, 자, 밀워키는 어, 자, 쿰보 오늘 연장까지 갔다 오면서 얘네들이 승리를 가져갔죠. 팔 승 오 패입니다. 자, 쿰보는 자, 복귀 전에서 이십오 득점을 내줬고, 뭐 쿠즈마도 오늘 이십구 득점을 내줬죠. 자, 연장을 치른 만큼 주전들의 피로도가 극심할 수밖에 없어요. 쿰보가 곧바로 back-to-back 경기에 출전할 가능성은 여전히, 어, 낮다고 봐야죠. 자, 그리고 레이커스 같은 경우는, 어, 자, 직전 경기 자, 백십팔 대 백사로 승리를 가져갔죠. 어, 자, 만약에 오늘 이 팀도 자, back-to-back 일정이기 때문에 자, 돈치치하고 리브스가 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back-to-back 일정이기 때문에. 자, 만약에 이, 이 세 선수가 빠진다고 보면 자, 누가 이겨도 안 이상하죠. 다만 엘에이 레이커스 올 시즌의 벤치 자원들을 보면 여전히, 예, 활약상으로 봤을 때는, 예, 밀워키가 조금 더 저는 유리하다고 봐요. 예, 그리고 양팀 다 일단 back-to-back 일정이고 밀워키는 홈 일정을 가지고 있죠. 예, 가지고 가고 있고 거기다가, 음, 뭐 쿠즈마, 롤린스도, 예, 나쁘지가 않죠. 그리고 레이커스 같은 경우는 주력 가드진의 공백을 메우기에는 여전히 어렵다고 봅니다. 뭐 근소하게라도 이 경기가 뭐 연장을 치렀긴 했지만 그래도 뭐 밀워키, 음, 역배쪽으로 봐야죠. 음. 자, 그리고 프렛, 자, 언오바는 자, 오버 봐야죠. 오버. 자, 그리고 이제 미네소타라 덴버로 넘어가겠습니다. 덴버. 음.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미네소타 대 덴버인데, 자, 이 경기도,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자, 이 경기는 저건 것 같아요. 저거. 자, 이게 뭐냐면 돈치치, 아니 돈치치라네. 요키치, 예, 출전 유무. 음. 자, 만약에 요키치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 형님들 이 경기는. 자, 요키치가 지금 지티디 걸려있죠. 자, 요키치가 지금 부상으로 인해서 출전이 불투명하죠. 음, 그리고 지금 이 로테이션의 핵심인 이 크리스탄 브라운 그리고 카메론 존슨은 결장입니다. 엄청난 약, 어, 악재죠, 악재. 만약에 요키치가 결장한다면 자, 덴버의 득점, 어, 이 playmaking의 핵심을 잃게 되죠. 그리고 이 트윈 타워를 보유한 미네소타가 골밑에서는 어, 우위를 가져갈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요키치만 출전 유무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요키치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예, 정상적으로는 저는 예, 뛰지는 못할 거라고 봐요. 음, 많은 출전 시간을 보장하기에는 어렵죠. 자, 그리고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전날 자, 새크라멘토 상대를 백이십사 대 백십으로 승리를 해 가져갔죠. 사 연승을 달리고 있고, 뭐 에드워즈, 랜들, 예, 많은 득점을 내줬죠. 디비첸도도 많은 득점을 내줬고, 자, 나즈리드도 득점을 많이 내줬습니다. 여전히 뭐 back-to-back 일정 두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주전들의 체력 부담이 어, 오늘 악재로 다가설 수밖에 없죠. 다만 요키치가 안 나온다고 보면, 자, 이, 이 뭐죠? 이 고베어가 랜들을 보유한 어, 어, 보시면 어, 미네소타가 예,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예, 그래서 이 경기가 어, 어, 뭡니까? 어, 이 경기가 미네소타가 유리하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만약 요키치 들어온다 하더라도 저 미네소타 한번 볼게요. 예, 미네소타 보고 어, 미네소타 마엔, 음, 마엔 언오바는 이제 오버 쪽으로 보겠습니다. 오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늘 음, 마무리 짓겠습니다. 뭐 다시 한번 일 번 마엔 축하드릴게요, 형들.